아, 이거 되게 기네요. <laughs> 네. 아, 또 말 못하는데 제가 이걸 또 하게 됐어요. <laughs> 네, 아, 여러분, 세 명의 바톤 콘서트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아, 정말 앞에서 먼저 해주신 석준이 형님, 그리고 오늘 처음 뵀는데 되게 동갑이더라고요. 이후 친구에서 너무 잘하길래, 아, 진짜 너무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저희가 네, 나온 이유, 네, 포토타임을 가지려고 나왔습니다. 포토타임을 가질 때 어디부터 볼까요, 우리?
이쪽도 볼까요?
왼쪽부터? 자, 그럼 왼쪽부터. 자, 어떤 포즈 할까요?
네.
이렇게?
아니요, 그거 너무 식상해요.
너무 식상해요?
네.
그럼 요렇게?
뭐예요?
이거 아닐까, 이렇게. <laughs> 아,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태극도 한번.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진짜 똑같다.
네. <laughs> 가운데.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어떠셨나요? 두 번째 하셨는데.
네. 아, 사실 공연하러 나오는 저조차도 좀 이제는 좀 무섭다고 해야 되나요? 네, 코로나가 너무 심각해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극장 찾아주셔서 응원해주시고 가는 여러분들의 그 마음 잊지 않겠습니다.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내일부터 정말 국가 긴급 비상사태가 일어나고 있죠. 그만큼 저 또한 모두들 또한 또 다 모두들 방역수칙 잘 지키면서 저희 다 같이 이겨내 보아요. 그 와중에 이렇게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덕분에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냈어요. 항상 정말 마음 깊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집에 돌아가시는 길도 안전히 오늘 콘서트에 기분 좋은 느낌 간직하신 상태로 열심히 잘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마지막 포즈 한번?
좋아요.
어떤 포즈로 갈까요? 하트 한번 둘이 제가 이렇게
아들? 이거 맞지 맞아?
이렇게. 아. <laughs> 아유, 괜찮아요?
아, 네, 괜찮아요. 다리가. 네. 네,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네, 저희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위바위보에서 남은 사람이, 진 사람이 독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가는 게 어때요?
네. 네.
좋은데요? 진
좋은데요?
네.
사람 독사진 기회?
그러면 퇴장하면서 음악이 나오면 가위바위보 시작해서 진 사람은 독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회.
좋아요.
좋습니다.
그래, 저는 북을 내겠습니다.
이런 거 하자고 한 사람이 걸리더라고요.
나는 북을 낼 거야.
저희 진짜 즉흥으로 지금 정한 겁니다, 여러분.
저는 북을 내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위바위보! 예!
타이밍이 안 맞았잖아요. 가위바위보! 예!